참여하고 있습니다. 우리 여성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카메라 갑니다. 네, 우리 가까이서도 한번 잡아볼까요? 네, 안경 끼신 여성분, 네, 검정색 옷 입으신 분, up, down, 하나, 둘, 셋. Up 선택했습니다. Up. 메디언스 스카이프 컴플렉스 오십만 원 상당입니다. 다음 주인공 갑니다. 어디로 갈까요? 네, 우리 하얀색 원정 유니폼 입고 계신 분, up, down, 하나, 둘, 셋. Up이에요? Down이에요? Down입니다. 꽝. 안타깝네요. 다음 분 가겠습니다. 어디로 갈까요? 열심히 열심히 손 흔들어 주세요. 카메라 갑니다. 네. 네. 자, 박종환 선수를 응원하신 팬. 자, 위, 아래. 하나, 둘, 셋. Up 선택했습니다. Up, 꽝. 다른 분 갈게요. 어디로 갈까요? 어디?